잃어버린 고대 문명의 흔적, 스톤헨지. 수수께끼를 품은 거대한 돌덩이들. 영국의 평원 한가운데 수천 년의 세월을 견디며 침묵을 지키고 있는 이 거석 군집의 이름은 바로 스톤헨지입니다. 과연 누가, 왜, 그리고 어떻게 이 거대한 돌들을 이곳에 세웠을까요? 오늘 우리는 잃어버린 고대 문명의 흔적을 찾아 그 신비로운 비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누가 스톤헨지를 만들었을까? 스톤헨지의 건축 시기는 기원전 3000년경부터 시작해 약 1500년에 걸쳐 여러 단계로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놀라운 점은 당시 인류는 문자 기록은 물론 바퀴나 도르래 같은 기본적인 도구조차 제대로 갖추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이들은 당시 인류의 힘만으로는 불가능한 일이라며 고대 외계인이나 마법사의 소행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고고학자들은 수많은 유적 발굴을 통해 신석기 시대의 농경사회가 이 작업을 주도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무려 80톤에 달하는 거대한 돌들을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옮겨와 정교하게 세운 그들의 지혜와 노고는 과연 어디에서 온 걸까요? 스톤헨지는 왜 만들어졌을까? 스톤헨지에 얽힌 가장 유력한 가설은 바로 태양의 움직임을 관측하기 위한 천문 관측소였다는 것입니다. 하지가 되면 태양이 스톤헨지의 중심을 정확히 통과하며 힐스톤 위로 떠오릅니다. 이 정교한 설계는 단순히 우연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또한 이 거대한 돌들이 고대의 신성한 공동묘지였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실제로 스톤헨지 주변에서는 수많은 사람의 유골이 발견되었는데 이들은 단순히 매장된 것이 아니라 특정 의식을 거쳐 신성하게 안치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죽은 자들을 위한 의례 공간이자 동시에 태양과 별의 움직임을 관측하던 성소. 스톤헨지는 단순히 거대한 돌무더기가 아니라 고대인들의 삶과 죽음, 그리고 우주에 대한 깊은 사유가 담긴 장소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스톤헨지를 만들었을까? 3분짜리 영상에 이 모든 미스터리를 담기엔 턱없이 부족하지만 마지막으로 가장 궁금한 질문을 해봅니다. 수백 톤에 달하는 돌을 어떻게 옮기고 쌓아 올렸을까요? 여러 연구 결과에 따르면 당시 사람들은 통나무를 바퀴 삼아 돌을 굴리거나 썰매와 밧줄을 이용해 돌을 끌어 옮겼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이 거대한 돌을 쌓아 올리기 위해 힘을 모으는 모습은 마치 피라미드를 건설하는 것과 같은 위대한 협동의 상징이었을 것입니다. 여전히 풀리지 않는 비밀을 간직한 스톤헨지. 이 거대한 돌덩이들은 인류의 지혜와 끈기, 그리고 미지의 세계에 대한 끊임없는 호기심을 보여줍니다. 언젠가 그 비밀의 열쇠가 풀릴 날이 올까요? 스톤헨지는 오늘도 그 침묵 속에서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